서울시 이름난 서울점집. 반복된 시험 실패로 자신감 잃은 여성 수험생 합격을 위한 신의 특별한 조언. 관악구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삶에서 몇 번의 실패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반복되는 실패는 마음의 중심을 흔들고 자신감마저 무너지게 만듭니다. 이번 상담자님은 관악구에 거주하는 이십 대 후반의 여성 수험생이십니다. 수년째 공무원 시험에 도전 중이지만 계속된 불합격으로 인해 깊은 좌절과 불안 속에 계셨습니다. 매년 떨어지는 시험, 이젠 자신감마저 없어졌습니다. 성실하게 꾸준히 공부해 왔지만 시험마다 아깝게 불합격을 겪으며 상담자님은 점점 자신감을 잃고 불안과 긴장 속에 위축되셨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공부에 대한 열정마저 줄어들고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극심해졌다고 하셨습니다. 효율적인 공부 방식과 심리관리 전략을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공부의 양보다 중요한 것은 질과 효율성입니다. 지금까지의 방식이 효과적이지 않았다면 과감하게 전환이 필요합니다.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대를 파악하고 그 시간에 핵심 학습을 몰아서 진행하세요. 휴식과 수면도 전략입니다. 짧고 규칙적인 휴식이 장기적 집중력에 더 도움이 됩니다. 정부 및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심리상담, 학습 코칭, 수험생 멘탈 관리 프로그램을 꼭 활용하세요. 정확한 목표 설정과 자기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십시오. 막연한 목표는 오히려 동기를 떨어뜨립니다. 구체적인 일별 주간 계획표를 세우고 매일 실천하면서 성취감을 쌓아야 합니다. 운동, 식사, 수면 등 기본적인 자기관리는 합격을 위한 몸과 마음의 기반입니다. 합격은 실력과 함께 습관과 흐름이 만들어내는 결과입니다. 금휘궁의 강력한 조언과 따뜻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효율적인 공부 방식을 반드시 채택하라. 같은 시간 더 나은 결과를 위해 전략을 바꿔야 한다. 둘째, 심리적 안정이 없다면 집중은 불가능하다. 마음을 다스리는 법부터 익혀라. 셋째, 목표는 뚜렷해야 흔들리지 않는다. 지금 당장 명확한 학습 목표를 설정하라. 지금의 어려움은 상담자님의 더 큰 성장을 위한 반드시 거쳐야 할 통과 의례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는 상담자님의 간절한 노력이 결국 아름다운 결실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축원합니다. 이번 시험이 상담자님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